여름에는 어?
음.
공포 체험을 해야 돼.
아니, 나 이 노래 빼고는 다 좋다니까?
가자. 오, 오, 귀신이 나올라나.
무서워. 아, 무서워.
나 음악이 가장 무서워, 아빠.
오, 어?
나 피티에스디 올 것 같아, 해가지고.
응, 가봐, 가봐. 엄마 따라 가봐. 처음에 제주, 제주도 왔을 때 이런 야자수 나무 보고 진짜 우와, 어, 와, 여긴 또 다른 세상이네 그랬는데.
나 중문이 다 이렇잖아.
서원아, 바다가 보이는 제주입니다. 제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 할래요.
제주 허브 동산에 왔습니다. 가자.
엄마 이거 타자 우리.
I love 허브.
오, 슈, 슈.
<laughs>
아 이거 잡아줘 아빠가.
아, 잘, 엉덩이를 잘 들이밀어.
아, 아 좋아.
너 서서 타는 거야, 이것도?
좋아? 아니야, 이건 앉아서 타는 거예요.
다 서.
아름다운 허브 동산의 탄생. 서진아, 이게 무슨 동물인지 알아?
예. 해머였나, 해마였나?
아, 해마.
아, 해마야.
와, 저 하트다, 하트. 너무 예쁘다, 저 하트. 응, 가봐, 들어가봐.
와.
어, 그거 그냥
서원이 맨날 아이스크림만 좋아해?
당연한 거 아니야?
한서원, 빨리 허브차 마셔.
진짜 엄마.
왜?
가보자.
허브동산 가이드.
찾기를 가보자.
동백 기찻길 사 번이 어디야? 서원이 볼펜 샀어요?
이거는 내 뽀뽀 물팽이야.
음, 예쁜 볼펜 샀어요, 서원이 기념으로. 응, 가자.
서진아, 향 되게 좋아.
음.
서,
서진아, 서원아 향 맡아봐. 아, 얘 가, 죽이면 어떻게 볼래, 임마.
응? 이거 무슨 냄새지?
꽃냄새. 어때? 좋아?
응.
<laughs>
근데 이 냄새는 어... 아빠님!
음, 꽃이 너무 예뻐요.
아빠님! 아빠님!
서원 자꾸 아빠 눈 감으라고 하면 아빠 넘어지면 어떡해?
아, 아빠 이제 눈 감아. 이제 눈 떠.
눈 떠도 돼요?
아빠 여기 봐.
어. <gasps> 와, 이게 뭐야, 거북이네.
와, 아빠 보석이다, 보석.
음, 보석 같아? 우와.
엄마 봐봐, 얘들아. 서원이는? 야, 한서원!
서진아, 너무 예쁘지?
어. 나무 구경이야, 나.
와. 두 번째 동백역.
어, 안 돼, 만지는 거 아니야. 지지한 거야.
음.
아빠.
응? 이거 기차길 아니야, 이거? 봐봐, 여기 위에.
아, 그래?
진짜 맞다.
그래?
맞다. 맞아, 여기 진짜 내일 있어.
아, 씨. 가장 무서워. 이 음악이 가장 소름 돋는 음악이야.
응. 가보자, 여기 기, 여름에는, 어?
음.
공포체험을 해야 돼.
아니, 나 이 노래 빼고는 다 좋다니까?
가자. 오, 오, 귀신이 나올라나.
무서워. 아, 무서워.
나 음악이 가장 무서워, 아빠.
응, 어?
나 피티에스디 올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응, 가봐, 가봐. 엄마 따라 가봐.
무서워. 아니, 아빠, 나 진짜 이 음악 진짜 피티에스디 올 것 같다니까?
가자, 서훈아.
음.
공포체험 해야지, 여름에는.
공부 좀 쉬고.
진짜 싫어?
무서워.
응?
아빠, 뭐가 가장 싫어하는지 알아?
뭐?
맨 키 하면서 있던 거 있잖아.
음, 무서웠어?
그거는 좀 그랬어.
이거 봐, 이거 색깔 너무 예쁘다.
와, 꽃이 진짜 예쁘다. 그지, 서훈아? 응. 서진아, 어, 하트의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응? 에이, 예뻐. 빵긋.
뭔가 우울해졌어.
<laughs> 오리! 꽥, 꽥.
우리! 우리!
귀신에서 막
오빠, 얘들아. 응? 얘, 이거 가을에는 여기가 핑크 뮬린가 봐.
음, 맞아.
아,
아빠! 나...
음.
아, 가을에는 진짜 예쁘겠다.
그렇지. 이게 분홍색으로.
이거 뭐야, 이거?
이게 핑크밀리라고 나중에 분홍색으로.
핑크색.
음.
작았다.
서훈이 돌고래 잡았어?
아빠 보리가 간지러.
응? 노란색 돌고래? 야, 그거 만지면 안 돼. 전기 오른다. 지지지지.
아빠 저기서 지금.
그게 맞아?
우와. 니네 잘못한 거 있으면 회개해라, 빨리.
응?
교회에서 원래 회개하는 거야. 기도방인가 보다.
음.
진짜 성경책도 있네.
아.
편백나무 냄새 난다.
형아 들어가.
어우, 있네, 있는 완전.
자, 아빠 우리는 구할게. 아빠는 잘 가.
어, 기도하고 와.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아, 점점 어두워지는데 더 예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야, 거기서 사진 찍으면 예쁘겠다.
무슨 꽃이야?
와, 와, 티비 속에 있는 것 같아.
실제로 나 티비 안 나오는데. <laughs> 티비 나와.
서원이 어딨어? 거기서 왜? 아, 이거 보, 어, 여기 냄새 좋다. 여보, 여기 들어와봐. 냄새 좋아요. 서원이 찾았다.
오, 여기 좀 예쁘겠네.
응? 우와.
엄마.
야, 하트 너무 예쁘다. 너무 아름다워, 우리 서진이 서원이가. 그지? 와. 와. 나의 공주님은 어디에 계실까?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네 옆에 있다.
우리, 우리 서진이, 서원이 공주님은 어디에 계실까?
네 옆에 있다. <laughs> 없어.
없어? 이거 우리 구두 갖고 찾아보러 갈까?
타면 안 된다, 서원아.
와, 진짜 반짝반짝 빛난다. 와, 예쁘다.
우와, 진짜 예쁘다. 어, 진짜 서원이 잘 나온다.
어. 좀 느려도 괜찮아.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무슨 말인지 알겠어? 우리 행복하게 살자, 아들들. 하나, 둘, 셋. 서원아, 달팽이다. 서원이 달팽이 좋아해? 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서원아, 큰일 나. 부서져. 보기만 하는 거야. 자, 사진 찍겠습니다. V 해주세요. 하나, 둘, 셋. 관람 좀 마치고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 이제 정상에서 내려가고 있는 길입니다. 너무 예뻐요. 서원아, 뛰면 안 돼! 여기 가운데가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가운데 길이. 확실히.
어, 미안해, 있잖아.
이렇게 혼자 가면 어떡해, 아빠 찾았잖아. 음.
아니, 미치기. 찍었대. 아마 한 명이면 그냥 찍을 정도 시간 없어. 아빠!
아, 서원아. 찍, 찍을게. 하나, 둘, 셋. 찰칵. 서진아, 이거 소원의 나무래. 소원 하나 빌어봐.
우리 빌었어.
뭐, 어, 빌었어 벌써? 음.
나가는 아.
저기, 아까 거기.
그래, 거기가 풍차
풍차 정말 저 위에 있네. 가볼까? 가볼 거야? 가보자.
난 죽을 거야. 죽을 때까지 나.
아, 풍차가 있나봐. 풍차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야, 진짜.
서진 올라갈 거야?
올라가면 안 되네.
계단 있는 것 같은데?
못 올라가?
근데 아까 누가 올려?
풍차까지 보고 내려갑니다. 이렇게 관람을 마치고 이제 돌아갑니다.